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구월 이일 화요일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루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하루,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변함없이 이 새벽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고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자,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요, <clears throat> 이십구 절 말씀에 따르면 이제 여리고에서 떠나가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를 지나가시는데 그 도시를 떠나가시던 중에 두 명의 소경을 만나시고 또 그들을 고쳐주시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먼저 이십구 절을 보면 그들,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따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큰 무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이 큰 무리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출발하실 때부터 따라오던 사람들입니다. 어, 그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여정 속에 계속해서 함께 따라왔었죠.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이동하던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따라간다 라고 말을 할 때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은 따르다 라고 하면 앞에서 가는 사람을 뒤에서 따라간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어떤 사람의 지도를 따른다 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끌어주는 사람, 곧 스승 같은 사람, 지도자 같은 그런 사람의 철학이나 가르침 또는 삶의 모범을 나도 똑같이 본받아 살아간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십구 절에서 언급되는 그 예수님을 따르는 큰 무리라는 이 사람들, 그들의 따름은 어떤 종류의 따름입니까? 주님의 가르침, 그분의 삶의 모범을 본받는 그런 따름을 하는 사람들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 그냥 주님 뒤만 졸졸 따라가는, 말 그대로 뒤에서 따라 걸어가는 사람들에 불과했습니다. 이들이 주님의 가르침과 전혀 무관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기록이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 절에 보면 맹인 두 사람이 주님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는 자기들을 도와달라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그러자 삼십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삼십일 절을 보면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이 그들을 꾸짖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옆에서 시끄럽게 하면 짜증날 수 있습니다. 화가 날 수 있습니다. 성격이 다혈질인 사람이라면 소리치면서 조용히 하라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저들도 그저 옆에서 너무 시끄럽게 하니까 그냥 순간 욱해서 화를 낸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 모습은 저들이 절대로 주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마음은, 주님의 가르침은 절대 그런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맹인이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은 장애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노동을 해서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라는 말이고, 다시 말하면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돌봐줘야 하는 약자다, 낮은 자다 라고 하는 걸 말합니다. 앞서 주님은 계속해서 낮은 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가족처럼 여기고 도와야 한다고, 돌봐야 한다라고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말씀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죄인들의 친구다라고 비난할 정도로 그만큼 많이 낮은 사람들, 약자들을 적극적으로 찾아가셨고 그들을 고치시며 구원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무리들이라면 그걸 계속해서 보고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주님의 그 마음과 그 가르침과 전혀 반대되는 행동을 합니다. 맹인 두 사람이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소리치니까 수많은 무리에 둘러싸여 가시는 주님을 보면서 주님이 자신들을 보지도 못하니까, 자기들이 말을 하는데 그 소리가 주님께 닿지 못하니까, 그럼에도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소리 지르는 것밖에 없어서 목이 터져라 소리를 지르고 있음에도 무리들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도리어 그들을 꾸짖고 다그치며 입을 다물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의 모습이 저들이 주님의 뒤를 쫓아가고는 있지만 그러나 진짜 주님을 본받는 따름과는 전혀 무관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걸 증거합니다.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주님의 제자라고 합니다. 제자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 당시에 주님과 숙식을 함께 했던 열두 명의 사람들도 제자이지만 그 열두 명 외에도 주님에게 배우고 주님이 사역을 맡겨주셨던 또 다른 다수의 사람들 모두를 제자라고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주님의 가르침을 듣고 그분의 행하심을 보면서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살아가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을 말하며 오늘날 이 시대에도 그렇게 주님을 본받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가 무엇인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주님을 따른다고 해서 모두가 제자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뒤를 따른다고 해서 주님이 있는 곳에 나도 거기 있다고 해서 그게 제자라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자는 몸이 주님을 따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원하신 따름은 주님의 가르침, 주님의 본을 똑같이 본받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말하면 주님이 약한 자, 낮은 자를 긍휼히 여기신 것처럼 똑같이 그 마음을 함께 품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여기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주님이 그들을 돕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신 것처럼 그들을 돕기 위해서 함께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제자입니다. 그런 주님의 삶을 본받는 것, 주님의 가르침대로 내가 행동하며 사는 것이 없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그 사람은 제자가 아닙니다. 그저 무리에 불과합니다. 주님이 있는 곳에 몸은 가 있지만 그러나 주님 마음과는 전혀 무관한 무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그저 무리에 불과합니까? 아니면 진짜 제자입니까? 주님을 따른다 라고 하는데 그렇게 따라간다고 하는 나의 따름은 그저 몸만 거기에 있는 그런 따름이지는 않습니까? 예배의 자리에 몸은 있지만 기도의 자리에 머리는 숙이고 입술은 움직이지만 교회의 이름으로 뭔가 봉사든 행사든 뭔가를 하는 자리에 몸은 가 있지만 교회에서 맡겨준 어떤 직분이나 역할은 주어져 있지만 그래서 그건 하고 있지만 그러나 몸만 하고 있을 뿐 내 마음은 내 삶은 주님과는 무관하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을 본받아 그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아닌 그냥 몸만 가 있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 제자는 주님을 본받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하신 그 일을 내가 하는 사람들이고 주님의 마음과 생각이 곧 내 마음과 생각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몸만 따라가는 무리가 아니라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주님처럼 살아가는 진짜 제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으로 본문에 등장하는 두 맹인에 대해서도 잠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맹인 두 사람은요, 주님께 고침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고침을 받은 그 과정에서 이 두 맹인이 적극적으로 한 것이 있죠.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해주신 건 전적인 주님의 은혜지만, 또 무리가 이들을 다그치면서 혼을 내고 있을 때 그들을 불러오라 라고 해주신 분도 주님이시지만, 그래서 정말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들이 고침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이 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 둘은 간절하게 부르짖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예수님이 지나가신 이 여리고 지역에 이 두 사람만 아니라 많은 수의 맹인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여리고에서 나오는 생산품 중에는 발삼향이라고 하는 향품이 있었는데요. 이 발삼향이 눈병에 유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과적 질환을 가진 사람들이 치료 목적으로 이 도시에 많이 머물러 있었고, 그 중에는 혹여나 보지 못하는 눈을 고칠 수 있을까 하는 기대로 모이는 맹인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 부분을 우리가 알고 생각을 해보면 이 여리고 성에는 이 두 맹인 외에도 수많은 맹인들이 머물고 있었지만, 그러나 이 여리고 지역에서 주님께, 주님을 만나서 그 눈의 뜨임을, 눈을 고침받은 사람들은 이 두 맹인이 유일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고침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물론 주님이 고쳐주셨기 때문이지만 그 가운데에는 이들의 부르짖음이 있었기 때문임을 여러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아시고 또 모든 걸 전적인 주권으로 다 행하시는데 우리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지 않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사람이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건 불신앙적인 것이 아닌가? 사람은 전적으로 무력하고 사람이 뭔가를 하려고 하면 오히려 하나님의 주권을 침범하는 것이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야 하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기도도 크게 필요 없다고, 그냥 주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니까 그냥 그것만 믿으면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에스겔서에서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여러분, 멸망하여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이 에스겔서를, 어, 에스겔서를 통해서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징벌의 시간이 끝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금 돌아오게 하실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일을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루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에 대한 약속이고 확신을 가지도록 촉구하시는 것이 바로 에스겔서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반드시 너희를 돌아오게 할 거야 <clears throat> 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약속해 주시면서 덧붙이시는 말씀이 바로 에스겔서 오늘의 이 말씀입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이루어 주시기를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은 일방적인 약속이었습니다. 너희가 이러이런 것을 하면 내가 이루어주겠다라고 하는 조건적 약속이 아닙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주신 이스라엘의 회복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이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부르짖으라고, 갈급해 하라고 외치시는 것입니다. 여리고에 수많은 맹인들이 있었음에도 이 두 맹인만 고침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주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입니다. 조건은 똑같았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무리는 너무 많았고 그래서 주님 근처에 가서 고쳐달라라고 사정할 물리적인 상황이 못 되었습니다. 개중에는 좀 봐달라고 외치는 사람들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사람이 많으니 그 사람, 그들의 목소리는 묻혀버린 그와 같은 사람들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꾸짖는 소리에 주눅 들어서 입을 닫은 사람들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소리가 들리든 들리지 않든 옆에서 누가 꾸짖든 말든 이 두 맹인은 절박하게 외쳤습니다. 주님이 들어주시기를 바라면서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에 주님 응답하셔서 이들을 부르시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리고 그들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간절히 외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방해가 있어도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저들이 부르짖었기 때문에 그래서 겨우겨우 주님이 듣고 고쳐주셨다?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 무리가 미는 중에 혈루병 여인의 손이 닿았다가 떨어지는 것도 아셨던 주님이 이 두 맹인의 소리를 또 다른 사람들의 소리를 못 들으셨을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이 장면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도 부르짖어야 한다고, 갈급해야 한다고, 기도해야 한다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쳐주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소망을 아시고 어, 우리의 중심을 아시고 우리가 입으로 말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 다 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라고 가르쳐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부르짖어야 합니다. 주님이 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르짖으라고, 포기하지 말고 끈질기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르짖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르짖으라 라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그럼에도 너는 내게 기도하라 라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그 말씀에 순종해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기 바랍니다. 말씀하신 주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하신 바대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기도하라 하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는, 우리 마음의 소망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는 자리에서 엎드리는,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게 뜨겁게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참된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참된 제자답게 제자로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저 주님의 이름으로 있는 어떤 곳에 몸만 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중심이 참으로 주님을 본받는 하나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진짜 제자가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시고, 또한 주님 우리에게 오늘 부르짖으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시고 우리를 책임지고 인도해 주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부르짖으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꼭 우리 마음에 간직하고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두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기도 제목 같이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몸만 주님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마음이, 삶이 주님을 그대로 본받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주님의 은혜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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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은혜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한 기도와 포기하지 않는 기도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요, 주님의 은혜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한 기도와 포기하지 않는 기도로 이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세 번째는 모든 성도들이 포기하지 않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기도 응답의 간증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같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들 서로를 위해서 꼭 중보해 주시고, 특별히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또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하나님 지켜달라고, 어둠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달라고 또한 여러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이제 막 믿음 생활을 시작한 우리 연약한 믿음의 우리 초신자들을 위해서도 꼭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여러 가지로도 성도님들의 사업과 또 한, 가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